시작.
첫 번째 줄 다 기억 안 난다고.
첫 번째 줄.
첫 번째 줄. 첫 번째 줄 명성초밥. 그 다음 <laughs> 내가 생각해도 웃기다. 명성초밥 또 뭐였지? 광어초밥.
음.
광어초밥하고 그 다음 묵은지나물 묵은지 광어초밥.
음.
그 다음 무슨 무슨 이나물이었던 것 같은데. 명이나물 초밥, <clears throat> 명이나물 광어초밥.
우와.
두 번째 줄. 두 번째 줄은 도미초밥. 아, 아니야, 보여주지 말아봐.
여기 없는데? 두 번째 줄. 여기 뒤에 없는데?
어?
뒷면이 안 나왔는데?
도미초밥?
음.
도미초밥 다음부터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. 도미초밥, 육사사미 초밥, 육사사미 초밥, 사시미 초밥.
음. 음.
다음부터 기억이 진짜 안 나. 아, 그 다음 황새치 뱃살 초밥.
음.
그 다음 마지막이 뭐였지? 기억 안 나. 에, 내가 좋아하는 건데. 아, 기억났다.
음. 음.
마지막, 그 다음 눈다랑어 초밥.
그레이트. 그 다음.
<clears throat> 그 다음 세 번째 줄.
음.
세 번째 줄은 내가 그때 그 세 번째 줄은 연어만 있는 그거야?
음. <laughs>
연어 뱃살 초밥, 연어 초밥, 연어 드레싱, 그 다음 간장새우 초밥.
오. 다시 시작.
꽃새우 초밥, 초새우 초밥, 모르겠고, 그 다음 모르겠고, 그 다음 문어 초밥.
음. 청미새우 초밥.
아, 청만 알았어.
음. 마지막 줄.
마지막 줄.
시작.
초계란 초밥, 그 다음부터 다 기억 안 나, 잠시만. 초계란, 그 다음부터 초계란 초밥, 왕조개 초밥 아니고, 왕해물 초밥, 왕소라.
왕소라.
아, 네, 잠시만, 처음부터 다시 올게. 왕소라, 한치, 초계란 초밥, 왕소라 초밥, 한치 초밥, 그 다음 미니우동.